안녕하세요. 오늘 유독 기분이 좋은 삼백남입니다. 인트로에도 보셨다시피 아이스 실버라는 스위치를 이제 제가 가지고 온 게 아니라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SPM에서 판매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는 죽어도 여한은 있겠지? 진짜 행복합니다. 그만큼. 지금 다 비어있거든요. 다 비어있는 이유는 이미 꽂아놨거든요. 어떻게 보면 내 돈 들여서 만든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일단 바로 분해를 하면서 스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명색 하우징 특성상 상부랑 하부는 PC로 되어 있고요. 스템은 PA12라는 재질로 되어 있고, 바닥 압력은 53g으로 특징은 여기 2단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서 반발력이 오진다. 그리고 작동거리가 3.8이라서 누르는 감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300남 아이스 실버 구독자 에디션. 자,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타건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평가는 귀에 딱 때려박히는 리니어 타입이 아니라 뭉뚝하게 마치 종이 비행기 그 날카로운 그 주둥아리에 살짝 꺾은 느낌? 간 얼음이 아니라 각 얼음이 부딪히는 그런 느낌의 타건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스 실버 이 친구는 일단 SPM에서도 판매하고 있지만 뭐 조금 더 저렴한 곳에서 구매할 수 있으면 그렇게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투명 하우징 치고 빈소리는 덜 나는데 이중 스프링이라 반발력이 조금 더 있다. 53g대라서 타이핑할 때 나름 편안한 타이핑을 즐길 수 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